급격한 인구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노인학대 문제는 더 이상 덮어둘 수만은 없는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. 이에 영등포구가 노인학대 예방을 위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지난 12일과 14일 이틀에 걸쳐 실시된 이번 교육에는 관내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과 노인복지시설 종사자 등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조길형 구청장은 인사말에서 어르신 공경에 대해 강조하고 구민 행복과 복지 증진을 위해 봉사하는 관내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 및 노인복지시설 종사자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.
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참 열심히 사회봉사를 하신 데 대해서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.
1차 교육에서는 노인 학대에 대한 이해와 피해 노인 발생 시 대처 방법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으며 이어서 2차 교육에서는 노인 인권 보호 및 노인 학대 사례를 통한 예방 교육이 실시됐습니다. 한편 구는 노인들의 목소리를 항상 경청하는 소통행정을 통해 관내 노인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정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.